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묻는 인사를 우리는 안부라고 합니다. 하루에도 몇 번씩 의례적으로 안부를 묻기도 하지만 그 안부에 담긴 의미를 생각해보면 그만큼 다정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잘 지내고 있냐는 말 안에는 별일 없이 건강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이죠. 몸은 건강한지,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, 너무 춥거나 덥게 지내는지, 많이 외롭지 않은지, 그런 안부의 말들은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에서 비롯된 겁니다. 안부를 묻는 게 형식적으로 보이더라도 관계에선 꼭 필요한 인사말이죠. 흐린 날씨를 핑계로 무더위와 장마 소식을 이유로 잘 지내고 있냐는 안부를 꼭 한번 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들리나요? 선물 받은 하루의 시작. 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당신에게. 저는 해외 연주 일정으로 자리를 비운 김정은 씨를 대신하여 스페셜 DJ를 맡고 있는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입니다. 6월 21일 화요일 아침의 첫 곡은 그리그의 페르 귄트 제1모음곡 가운데 첫 번째 곡 아침의 기분, 에사페카 살로넨이 지휘하는 오슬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보내드렸습니다. 갑자기 좀 날씨가 더워지거나 추워지게 되면 혹은 곧 있으면 시작될 장마나 폭설 이런 날씨에 따라서 저희가 대부분 안부를 더 묻게 되는 것 같아요. 잘 지냈는지, 어떻게 지내는지, 밖에 비 오는데 조심해라, 혹은 이런 게 생각난다. 조금 어떻게 보면 형식적일 수도 있지만 그 말을 듣는 누군가에게는 그 순간 가장 필요한 고마운 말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여러분들과 제가 아침마다 만나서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것도 또한 하나의 안부를 주고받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지금 제가 스페셜 DJ를 맡은 지 이제 9일째 됩니다. 이제 내일이 마지막인데 참 아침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일방적으로 저만 얘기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사연들과 문자를 통해서 그리고 좋은 음악을 통해서 아침을 맞이하니 이보다 더 상쾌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0748님께서 오늘은 태진님께서 ICAE 2022에서 top class 대표 인물 대상을 수상하시는 너무 기쁜 날이고, 저는 또 월급날이라 또한 기쁜 날입니다. 건강과 여건이 허락하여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지낼 수 있는 건 자신에게 허락된 커다란 축복이자 선물이죠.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, 아, 네, 맞습니다. 너무 감사한 자리에 제가 오늘 시상식에 끝나고 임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오늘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아주 기쁜 날 되시길 바란다고 제가, 그리고 또 아름다운 당신에게서 여러분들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2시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CBS 음악 FM 아름다운 당신에게는 세계 곳곳에서 애플리케이션 레인보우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와글와글 음악 퀴즈에서 살짝 맛배기로 보내드렸지만 내일 2부에는 저의 작은 콘서트가 있는 거 다 기억하시죠? 네, 내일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니까 내일 꼭 함께 해주셔서 저의 라이브 공연 꼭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름다운 당신에게 스페셜 DJ 손태진이었습니다. 저희는 내일 아침 9시 아름다운 음악 정원에서 다시 만나요.